에스더기도운동에서 북한에 계신 지하교회 성도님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안부를 전합니다. 분단 팔십 년을 맞으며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라는 주제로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사일까지 사박 오일 동안 삼십사 차 북한구원 금식성회가 열립니다. 이 금식기도성회에서는 남한교회, 해외 교포교회, 세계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 북한 동포들의 영육구원과 복음통일을 위해 기도합니다. 특별히 해외에 계신 선교사님들과 외국인 성도들도 이 성회에 참석하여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기 위해 한국에 오십니다. 오늘 새벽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북한 지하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유월 삼십일 월요일 오후부터 칠월 사일 금요일 오전까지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기도성회 중 특별히 칠월 이일 수요일 하루 북한구원 복음통일을 위해 함께 금식하며 기도합니다. 북한교회, 남한교회, 해외교포교회, 세계교회의 연합된 금식기도를 드리시고 주님께서 복음통일의 문을 속히 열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